대만에서는 잠자기 두 시간 전에 키위를 먹으면서 사 주간 실험해 보니까 열대야에서 숙면을 취하는 데 효과가 있었다라는 연구를 발표하고 있습니다. 키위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면서 숙면에 도움이 되는 세로토닌 수치를 높여주기 때문인데요. 그 외에도 상추나 포도, 바나나, 호박, 양파, 체리, 오미자차 같은 음식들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니까요. 일상에서 음식을 잘 활용해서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몸의 상태를 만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동작을 함께 해보실까요? 등을 대고 누워서 양손을 복부 위에 얹습니다. 다리를 골반 폭으로 벌려보세요. 그리고 새끼발가락이 바닥에 닿게 했다가 엄지발끝을 톡 소리가 나게 칩니다. 발을 좌우로 흔들듯이 움직이면서 엄지발끝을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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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 소리 나게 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발끝을 치다 보면 긴장된 몸의 부위가 다 풀리게 될 뿐 아니라 위로만 올라가 있던 기혈의 흐름이 아래로 안정되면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서 왼팔은 머리 위로 쭉 뻗어서 팔베개를 해보세요. 양 무릎은 가볍게 구부려서 척추를 안정시킵니다. 그리고 오른손을 배 앞쪽 바닥에 내려서 몸의 균형을 맞춰보세요. 그리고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에 집중합니다. 지금 하고 계신 이 자세는 헌신의 누운 자세 혹은 무한대의 평온감을 느끼는 명상 자세라는 이름이 있는데요. 그만큼 강하게 생명력을 활성화시켜주고 마음은 평온한 상태로 이끌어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편안하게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에 집중해 보세요. 그리고 심장이 안정되고 심장과 함께 뇌가 안정되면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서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숫자를 세는 수식관으로 숙면을 취해보세요.